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일단 시험 보느냐고 너무 수고 많았고요. 라이브로 전체 문제를 해설했는데 실제 우리가 중요한 문제들은 네 문제였거든요. 요 문제들을 간략하게 해설을 하고요. 어떻게 제가 수업에서 진행했는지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한국사 시험이 지금 특징이 좀 명확해졌죠. 20개의 주제 중에서 적을 때는 두 문제, 많을 때는 네 문제를 변별력 있게 내고 나머지는 난이도를 확 낮췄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시간 확보를 충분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나머지 과목들이 푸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그렇죠? 대신 한국사는 공부를 충실하게 하고요. 그럼 실전에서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어요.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래야지 나머지 과목들을 충분하게 풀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번에 이제 문제됐던 네 문제를 보면은 사실 저는 이제 문제가 정답률이 이렇게 낮게 나온 문제들일 줄 몰랐어요. 그날 제가 토요일 날 수업을 하고 있었는데 마치고 문제 잠깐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스태프분들이랑 대화를 하는데 그 1년 동안 실강을 쭉 따라온 반들이 있어요. 그런 반들 이제 학생들의 반응을 이제 저한테 전달해 줬는데 쉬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국가직처럼 쉬웠구나. 네, 그 정도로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낮은 문제가 좀 있었던 거죠. 그거는 이제 안 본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 수업에서 계속 했는데. 자, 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요 문제가 정답률 63인데요. 한국사에서 60%대면은 굉장히 낮은 거고요. 정말 낮은 거는 40%대인데 이번에 60%대가 두 개가 있고요. 40%대가 두 개가 있어요. 자, 근데 요 문제는 이제 완벽하게 이제 적중이 된 문제인데 제가 설명할 때 그랬죠. 개항기 2번 구도 95년 이후 쭉 진행이 될 때 아관파천이 96에서 97, 그 다음에 독립협회가 96에 출발해서 횟수로는 3년차 98년까지 갈 것이다. 근데 중간에 큰 이슈의 변화가 있는 게 이슈가 있죠. 고종이 나와서 대한제국을 선포하죠. 그죠? 대한제국 선포하고 황제가 된 고종과 논의하는 빗금치는 기간이 있고요. 마지막에 헌의육조를 받아든 다음에 독립협회 얘들 공화종을 추구하냐라고 오해를 했죠. 입헌군 주제인데 없애버려라. 그러니까 그런 다음에 나 혼자 갈 거야 라는 게 99년도보다 대한국 국제다. 근데 대한국 국제의 사료를 보면은 사료가 너무 쉬운데 왜 A급이에요 했으면 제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이게 내용은 쉬워요. 다 자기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어느 부분이 포인트냐면 이게 대한제국 시작할 때가 아니라 독립협회랑 논의하다가 논의를 깨고 독립협회 없애버린 다음에 나 혼자 갈 거야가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그냥 99가 아니라 독립협회 해체 이후 99라고 모든 강의에 설명했어요. 이거는 제가 수업하면서 1년 동안 200-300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딱 건드린 문제죠. 그래서 독립협회 해산 이후 99에서 정답은 답원 되겠죠. 그죠? 요건 뭐 별도의 문제 출처도 안 넣습니다. 이건 너무 많이 한 것 때문에 정답률 63. 국가직에 올해 제일 낮았던 게 60%대거든요. 네, 딱 그 정도 이제 정답률이 나온 문제예요. 요거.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제. 가나 사이 옳지 않은 것은 정답률 60이죠. 딱. 이것도 낮은 문제죠. 자, 상민수륙 무역장정 키워드는 속방, 양화진, 내지통상권이라고 했고요. 이건 조청 상민수륙 무역장정. 임오는 제물포상고, 조미 임오는 제물포상고, 연도는 82, 디테일한 선후관계는 조미 임오는 제물포 상고할 때 상이죠. 그 다음에 나번에 보시면은 청은 조선이 자주국이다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청이 배상금을 물죠. 그럼 청나라가 배상금을 일본에 왜 지불하겠어요? 전쟁에서 졌으니까. 그렇죠? 요거는 뭐냐? 청일전쟁이 끝났네. 이번 구도 들어가자마자 실어을을 할 때 첫 번째 시모노세키 조약이 되는 거죠. 실어을을. 요거는 사실 제가 설명할 때 앞에 문제랑 요 문제는 우리가 독립협회 해체 이후 99년도 세트에서 법을 만드는 기관인데요. 법규교정소에서 법을 만드네요. 대한국 국제라는 A급 사료. 그런 다음에 대한국 국제의 내용은 나는 황제다. 그죠? 나는 황제다. 너도 황제니 우리는 대등의 뭐죠? 한청 통상조약. 더 나가서 어디까지 봤냐면 한청 통상조약에 대등이란 글자는 없는데 그럼 어느 글자가 있냐? 우리도 기존에는 계속 치외법권을 상대방만 줬는데 우리도 치외법권이 있다라는 내용이다 해서 거기 관련된 문제까지 만들어서 연습을 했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다음 다음 사이에 들어가는 건데 한청 통상조약이 99년도고요. 근데 요게 뒤로 빠져줘야 되니까 틀린 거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죠. 그렇죠? 60%대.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다 맞췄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자, 그래서 관련된 거는 여기 지금 문단속 최종병기 9회인데요. 제가 사료까지 넣어서 연습을 했었어요. 연도 다음 단계로 보는 게 사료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다음 스텝까지 이미 대비가 되어 있었던 그런 문제에 대한 그런 주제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가 요 문제가 또 48% 나와서 되게 의외였어요. 제 생각에는 사료를 안 보지 않았을까 좀 싶은데. 그죠? 자, 다음 창립 취지문을 발표한 단체. 자, 여성운동 단체인데 여성운동은 우리가 비교했었죠. 딱 두 개예요. 비교할 게. 개항기 때는 찬양회가 있고요. 98년도 찬양회, 여권통문, 그리고 일제강점기 들어가면 신간의 자매단체 근우회가 있는데 근우회는 자매단체, 사료 키워드는 뭐죠? 자매죠. 그래서 보면은 자매란 단어 보면은 끝난 거죠. 네. 호주제 폐지가 된 거는 노무현 정부인데 틀렸죠. 그리고 어린이날하면 천도교인데 틀렸고 결국에 2번, 4번 중에 골라야 되는 건데 여권 통문은 찬양회니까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 이거는 제가 설명할 때도 계속 무한 반복으로 얘기를 했고요. 실제 문제로도 연습을 했는데 여러분 문단속 마지막에 꼭 필요하다라고 했죠? 그죠? 문단속 D-2라 시험 전전날 여러분들이 했을 내용이에요. 그 문제입니다. 딱 동일한 문제인데 자매 사료 줬죠? 동일 사료고요. 그 다음에 밑에 내용 보시면 제가 두 개 줄 그어놨는데 제가 문제를 구성할 때 여러분들이 찬양회랑 그 다음에 근우회를 비교했으면 이라고 생각해서 두 개 선지를 다 넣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3, 4번이 여권 통문은 찬양회고 4번은 자매단체에서 보죠. 근우회 이렇게 둬서 오답 선지까지 아예 동일한 문제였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의외죠. 48% 나온 게. 아마 그 전체 수험가에서 제 강의 듣는 분들의 비율 정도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 정도. 자, 그렇겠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문제. 요 문제가 정답률이 45예요. 일단 가번은 쉬웠을 거예요. 고려시대 건축물 주심포하면 봉부수 해서 1, 2번 중에 골라야 되죠. 해인사 장경판전은 15세기 건축물이에요. 그럼 뒤에 나온 게 특징인데 좀 엉뚱한데 포인트 잡는 분들이 있는데 5층 목탑이다. 여러분 5층이 포인트가 아니에요. 뭐냐면 조선시대 우리나라 남아있는 조선시대 목탑이다. 유일한 목탑이다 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요게. 그래서 이게 뭐냐. 법주사 팔상전. 우리가 17세기 건축물 할 때 팔각미 할 때 8이죠. 이거죠. 조금 까다로웠던 것은 팔각미 할 때 미륵전을 같이 줘서 그런데 네, 목탑 하면은 요거는 뭐다? 이거는 2번 해서 법주사 팔상전이 되는 거예요. 이거 혹시 팔상전의 8 때문에 이게 팔치가 아니에요. 부처의 생애를 8장면으로 표현한 그림이 있어서 불화가 있어서 그래서 팔상전이에요. 요게. 실제 그러면 언제 했을까요? 그러면 판서노트에 일반 내용으로 들어가 있어요. 현존 우리나라 유일의 조선시대 목조탑이다라고 써있죠. 그럼 이제 이렇게 보면 아니 그 작은 글씨 써놓고 어떻게 만질까요? 그러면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제가 모의고사 단계별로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95 플러스 5 진도별 모의고사 여기서 이 문제에 관련된 선지를 그대로 다뤘죠. 그렇죠? 이거 지금 95 플러스 5 진도별 모의고사 올해 2순환 6주차 4회예요. 이런 요 주제 관련된 문제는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계속 있어요. 올해는 이걸 여기서 있는 거예요. 문제가. 그럼 보면 법주사 팔상전은 현존 우리나라 유일의 조선시대 목조탑이다라고 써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어느 정도 단계가 되면 그 다음 레벨, 그 다음 레벨 한국사는 준비가 충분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실전에서 정확하고 빠르게 딱 골라내 버려야 돼요. 올해 시험 같은 경우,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5분 정도로 끝냈어야 되죠. 그죠?
자, 정답은 네, 아까 본 대로 2번이고요. 정답 동안 똑같네. 그렇죠? 네, 이렇게 봤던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요것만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문제로 했어요. 문제로. 네, 그다음 이거는 정답률 79인데 의외로 좀 내용이 있길래 다음 주장 민족운동은 밑에 선지는 너무 쉽지 않나요? 단답형이에요. 근데 지금 사료 보시면은 결코 배타적인 감정으로 치닫지 말라. 일체행동은 질서를 존중하라. 비폭력이네. 비폭력이네. 이게 뭐죠? 공약 3장이죠. 3.1운동 메인 사료는 기미독립선언서 5등은 이에 아 조선의 독립군과 자짐을 선언하노라 에다가 공약 3장. 그리고 배경 사료는 육탄혈전, 영원한 혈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죠. 정답률이 높았는데 의외로 좀 얘기가 있었던 이유는 제 생각엔 그것 같아요. 여러분들 사료를 안 봐요. 사료를. 한국사는 시간을 줄여야 돼요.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다른 과목과 다르게 공부한 거 안에서 무조건 나와요. 물론 공부를 좀 설렁설렁하면 안 나오겠죠. 근데 제 쿼리 따라오시면은 그대로 다 나와요. 그대로. 다 있어요. 계속 반복하는 내용이에요. 있어요. 그러니까 사료를 봐야 돼요. 사료를. 저랑 같이. 키워드만 외우고 당일 나가서 찾으려고 하면은 못 찾아요. 그리고 그게 뭔지 생각이 안 나고요. 그래서 꼭 연습하고 연습하고 그런 다음에 원사료 연습이 되면은 그 다음에 키워드만 여러 번 반복해서 외워서 들어가면 그날은 찾을 수 있다고요. 그거를. 왜? 원사료를 몇 번 봤었기 때문에. 네, 그렇게 대비해야 되는, 예, 되겠습니다. 자, 그죠. 이렇게 네 문제 플러스 1 해서 정답률이 낮았던 40%대 두 문제, 그 다음에 60%대 두 문제, 그 다음에 좀 높았지만 그래도 얘기가 좀 나오는 요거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시험은 저는 이제 아, 공무원 한국사 시험이 좀 명확하게 방향을 잡았구나 싶어요. 출제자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20개의 주제를 뽑아요. 20문제니까. 그런 다음에 이 주제 중에서 조금 쉽게 낼 때는 두 문제 정도 선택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좀 어렵게 낼 때는 지금처럼 네 문제 정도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문제, 네 문제만 난도를 팍 올려요. 네. 예전처럼 엄청도 아니고 조금 올려요. 그럼 여기서 이제 변별력이 갈라지는 거예요. 대신에 한국사의 역할 자체가 국어 길죠? 영어 새로운 거 많죠? 길죠? 전공 과목 계산해야 되죠? 뭔가 또는 뭐 판례나 뭐 읽어야 되죠? 시간이 소요돼요. 그럼 시험 체제 바꾸를 이 시간 이런 거 자체를 바꾸기 힘들어요. 그럼 이 제한된 영역 안에서 한국사의 역할은 여기서 변별력을 두고 나머지 문제들의 경우에는 지금 기본적인 문제보다 더 다운그레이드 시켜서 거의 단답형으로 내서 시간 확보를 충분하게 세이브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문제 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우리는 결국에 변별력은 여기서 갖추는 거니까 그죠? 여기서 맞추니까 여기에 타겟을 두고 공부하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여기만 맞춰서 80점이 합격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어요. 한국사는 봤지만 보통 평균이 93입니다. 쉬울 때는 우리 국가직 같은 경우에 94.8까지 올라갔어요. 합격자 평균이. 그 얘기는 한 개, 두 개도 위험한 거예요. 많이 위험하죠, 두 개는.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 저는 사실 시험지 처음에 보고 나서는 평균 점수가 그래도 한 1점 정도 내려가지 않을까 싶었어요. 근데 지금 요 네 문제의 정답률을 보고 나니까 한 91점 정도 되지 않을까. 뭐 80점대로 내려간 일은 없을 겁니다. 90점대에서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해야 될 건 확실하게 하고, 그죠? 본인 스스로 강약 조절하지 마시고요. 그죠? 그러니까 한국사는 그냥 제가 제시 드리는 대로 그대로 하시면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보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고요. 이제 확실하게 저도 완전히 감이 왔는데 더 확실하게 이제 확신을 좀 느끼게 된 게 한국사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러분들 이렇게 더 정확하게 제시하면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자, 그래서 우리 정답률이 낮았던 문제들 해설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전체 풀 내용 보고 싶은 분들은 네, 공단기 유튜브에 가시면 제가 라이브 특강한 거 있으니까 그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2024 지방직 주요 문제 해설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